한 바퀴는 못해도 생존만 하면 깨니까.
이젠 캥전보다 게이지 관리가 더 그런 것 같은데.
오, 렉 걸린다.
한 번만.
하나 더 쓸게요.
네.
네.
저는 방무가 낮아서 방무 노브 이 페 들어가기 직전에 쓸게요.
우.
아씨.
아이씨, 한 번에 다 터지네.
오, 잠깐만. 살 수 있나? 살았다. 나이스. 어, 가운데 fountain 한 번만 깔아주세요.
예예. 슬슬
파괴 빼실 준비하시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파괴 빼세요 이제.
아니잖. 피타기.
한번 빼야겠다 이건.
Fountain 한 번만 더 깔아주세요.
아, 잠시만요. 지금 bind 걸려서.
저도 뺐어요.
깔아놨어요.
아씨, 죽었다.
제발. 어, 그래서 bind 지금 거시면 돼요.
아.
네, 거시면 돼요.
편하게 넘어갈 듯?
숙이시고 숙이세요.
어우, 렉.
아 렉 너무 심해.
레이저.
레이저?
어 뭐야
레이저.
아, 씨.
아. 한 조심. 레이저.
레이저?
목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목 조심. 레이저 조심. 곧 나와요. 패턴 두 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 가운데 가시죠. 오, 조심, 조심.
오.
좀만 더 가. 가운데.
세븐, 세븐, 세븐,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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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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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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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 이거 뭐 오고 하면 될 듯?
어우, 씨, 렉 걸려.
되나?
안 돼.
보고, 보고.
오케이. 고 고 보고, 보고.
안 돼.
세네.
네.
고. 뭐 유령무적이 돌았어요 벌써?
아우,
사십팔 초 남았어요.
예.
아.
아,
삼타.
삼 조심. 안 돼.
일 타. 와 에반데 이거?
뛰어야 돼요? 어, 한 번 더 뛰어야 돼요.
아 이건 죽겠나? 아이고 이건 죽는다.
한 대.
네.
두 대. 세 대.
오, 잠깐만.
다들 그 무적 쓰실 분 쓰세요.
네.
한 대. 두 대.
네.
어, 잠깐. 건널 수 없는 상황이네.
두 대. 세 대요.
벽.
오, 잠시만. 씨. 되게 빡세게 나오네.
사 이 타 삼 타.
봐. 이제, 이제 곧 와요?
조심, 조심. 가운데, 가운데.
인법 벌리시고. 중앙, 중앙, 중앙.
가운데.
바인드나?
뛰어가? 고고 바인드 바인드 좀. 그냥 어 해 해도 좀요. 나이스.
이격 조심.
오른쪽으로 어그로 한번 끌어줄까요? 됐다.
오, 엄청 많이 깠어, 엄청 많이 깠어요.
이거 지금 가운데 가시죠, 이제? 슬슬. 이거 좀 있으면 이거 쓸 것 같은데. 썼다. 보셔야 돼요. 오케이.
주, 오른쪽, 오른쪽.
세렌 앞에, 세렌 앞에.
음. 바퀴 오십오 조 나왔네요. 오십오 조.
이리 와라, 이리
오, 저도요.
어, 안
와라, 이리 와라.
오십 어 오십육 조, 오십육 조.
눌렀다.
자 이거, 이거 삼십 초니까 십오 초, 십육
자, 세렌 어그로는
네.
초에서 십오 초거든요.
어,
끌렸는데 노르도 같이 끌렸어요.
네. 십육 초에서 십오 초거든요.
네.
이십 초에 다들 이제 이제 빠지시면 돼요.
네.
네.
어, 잠깐만. 오십, 거꾸로.
자 십팔 초에 나왔으니까 삼 초.
삼 초.
네. 자 어그로 끌어주다가 자 이제 빠지면 돼요. 이제 빠지면 돼요.
어,
이제 빠져야 돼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 lurker 가요.
어우, 잠시만요. 오, 왼쪽 한번 지워주세요, 그냥.
삼 초였으니까 네 지어서 사십팔 초, 사십팔 초.
네.
이거 그냥 가운 이 가 이 가만히 있으세요. 가운데 가지 말고. 사십팔 초예요.
네.
아이고. 나이스. 잘 지워 주셨다.
어, 러커 조심.
자 삼십삼 초 곧 나와요. 삼십삼 초 나와요 이제. 어이구 그린님 나왔는데. 자 삼십삼 초니까 이제 십 십팔 초, 십팔 초.
이거, 아이고,
이거 노드 어그로 끌어주고.
팔 초.
자 이제 나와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네.
어, 왼쪽으로 로커. 어, 이거 어그로 풀린 것 같은데?
자 이거 예 이거 삼
어그로
아니,
초, 삼 초, 삼 초, 삼
바뀐 듯?
예, 예.
초예요, 삼 초.
어, 삼 초.
이제 빠지셔야 돼. 이제 빠지셔야 돼. 이제 빠지셔야 돼요.
어우메.
아, bind 걸리셨구나.
예, 예. 이, 지, 어우,
아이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무적기 안 눌렸네. 무적기 누른 줄 알았네. 아, 피가 없어서 안 눌렸구나.
예, 예.
자 이제 곧 나와요.
예.
아, 이거.
네. 레지링 콜 줄게. 레지링.
아, 죽었다.
베렌 조심.
계속 가는데.
자 많이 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네, 마지막. 네.
자 이제 제네무적 준비하고.
몇 초 남았나요?
레이저.
베렌 무적이에요?
레이저.
어차피 제네무적이긴 하다. 저 저 육 초 남았어요.
중앙만 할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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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보고 하면 될 듯.
네, 왼쪽, 왼쪽.
아, bind 씨. 중.
레이저.
레이저.
음. 뭐야 내가 bind 걸렸나? 내가 bind 걸렸구나.
예.
이러면 싹 도는데.
레이저. 폭 조심. 레이저.
레이저.
폭 조심.
폭탄.
레이저.
레이저.
폭 조심. 레이저.
레이저.
이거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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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이제 슬슬 가운데 갈 준비하고.
저 슬슬 가운데 이거 끝나면 갈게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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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안 보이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패턴은 너무 좋은데?
오늘 괜찮은데?
예.
이 타?
이,
삼 타.
뭐예요?
삼 타?
삼.
한 바퀴 더 봐야 되나?
진짜 형들
그래야 돼.
약간 애매, 애매해 보이는데.
잘하면은 예 애매한 근데 첫 바퀴에 깐 만큼 깔 수 있으면은 가능하긴 하거든요.
아, 좆됐다.
여명에서라도.
기 기둥 무섭게 나오네.
일, 이, 삼 타?
일, 이.
몇 초 남았나요?
어 십 초, 십팔 초. 오케이.
몇 분 올려놨어요?
어, 엄마.
근데 오.
이거 끝나고 하면 될 듯? 끝나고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가운데 와야겠는데 이거 세렌이.
네. 어차피 재능무적으로.
돌진 한 번 하면, 아,
아이고 절로 저 저기서 해요?
아 괜찮아요. 재능무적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대대무적 키고 요 아 어떡해, 어떡해.
예. 쟤네 무적 키고. 예.
아이고.
어 뭐야. 어 재능무적 끝났구나. 네. 생존만 보죠. 네.
일, 이 타, 삼 타.
네.
한 바퀴 더 봐야 되는데.
저한테 리뷰.
한 바퀴 더 봐야 돼. 아 너무 그 꼬였다 약간.
예예.
느낌.
예. 딜이 조금 쪼여서.
곧 와요. 일 이 삼.
네. 네. 그리고 우리 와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끝.
왼쪽, 왼쪽, 왼쪽. 아이고 이거 되나?
안 된다.
안 될 듯.
아이고,
아이고. 너무 늦게 오셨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직 가상게이지 할만할 것 같은데?
예.
미역 조심, 미역 조심, 미역 조심, 미역 조심.
다들 가운
왼쪽, 왼쪽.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뭐,
어그로 끌게요. 오케이.
삼십사 초 진입이니까 십구 초. 삼십 이십 그 네 이십 초에서 십구 초.
십구 초.
오케이. 어그로 끌었어요. 왼쪽, 왼쪽. 이제 왼쪽 빠지세요. 비놈님 지울 그 큰비님 지울
예, 예,
왼쪽으로.
준비하시고.
예,
왼쪽 거 치울게요. 아 오른쪽 거 치울게요.
예.
아 잠시만 어그로 끌렸다. 잠시만.
어그로 빠짐.
지-
어그로 빠짐 조심.
다들 오른쪽으로.
예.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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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뒤에 나와요.
이거, 이거 그냥,
오 초 뒤, 오 초 뒤.
예. 삼 나왔어요?
덩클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이번 거, 아, 이거 노루 때문에 차라리 왼쪽에 하는 게 낫건.
<clears throat>
이제 왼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아, 뒤졌다.
이제 나와요?
왼쪽이 지금 어그로가 왼쪽 말씀하신 거죠?
일단 왼쪽에서 어그로 끌고 있긴 해요.
아,
나와요 곧. 이제 게이지 관리 좀 잘 해야 돼요.
어, 얘 왜 이렇게 어그로 안 끌리냐?
네.
왜 되게 안 끌리네?
이제 또 나와요. 아 노도 어그로 끌어주고. 아이고.
어그로 또 끌렸어.
아 제발. 노드는 일단 이쪽인데 아 한 마리 저쪽에 있구나.
예.
이제 나와요.
어, 저, 저, 저 밀렸어요.
다시 가운데서 어그로.
아 이거 걸려도 정오에서 걸려야 되는데.
이제 노드 나와요. 곧 나와요. 이제 아 이제 그거 나와요.
네.
그거 그거. 구체.
오른쪽으로 럴커 가요.
자 이제 구체 나와요.
럴커 조심.
가운데서 다시 어그로 끌고.
이제 좀 있으면은 어 패턴
건 거 자 제네무적.
네, 쟤네 무적.
요 왼쪽으로.
드렸어요.
하나요?
이게 바로 되잖아요?
예. 고고고고고 바로 바로 바로.
네.
풀려요? 풀렸어요. 레이저
아 씨, 뒤지나?
조심. 레이저
나이스 힐.
레이저 세 줄이에요. 이제.
스톱 조심.
다들 이제 집중 집중. 폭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 이거 레이저 조심. 이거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차피 극 다음 극딜하면 잡으니까 다들 죽으면 최대한 그거. 그리고
이거 석양, 아,
해도 지금 십오 초.
다들 그냥
이게 석양이 이분길로도 잡히지 않을까요?
레이저 조심.
어 애매한데.
애매한가요?
네.
웨폰, 웨폰 스위칭하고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해서.
뒤질 듯, 뒤질 듯, 뒤질 듯, 뒤질 듯.
네.
어?
뒤졌어요.
아이고.
아.
폭탄.
보여드렸어요. 아, 너무
아,
아 그럼 모든 다 피해야 되네.
이거 그냥 이 분 극딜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서.
<unintelligible>
삼 분 극딜까지 못 버틸 것 같아요.
아 바인드가 걸리긴 했는데 잠시만.
그냥 들어가지고.
아 그 가운데 와야 돼요 슬슬.
가운데?
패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요. 패턴 하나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끝났다. 이제 봐야 돼요. 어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세란 오른쪽.
그냥 바,
근데 어이구 잠시만 이거 조심. 다 다 피해야 돼.
이거, 이거 네 다 피해야 돼.
아니, 그냥 바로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비숍님 텔 좀.
이게 바로 삼 타 나와요?
비숍님 텔 좀.
어 씨 개센 거 봐.
와, 이거 씨, 되나?
잡았다.
게임,
바퀴네.
백이십오 조 나오네요. 자 일단 남은 사람들끼리 블링크 빵 하죠. 일단 저 저는 그거 아 제가 아액 제일 높으니까 제가 칠 준비는 제가 치긴 해 드릴게요.
예,
음.
데브,
에스텔라 이어링 아 데브.
오케이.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어 아 까비. <laughs>
오.
와. 꼴등이네.
속세님이네. 배우팬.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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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깰까요?
에어팬. 저는 저 빼고, 저 빼고 타, 타시면 돼요.
이거 깨도 될 듯? 오케이. 그럼 일단 깰게요 그러면. 이거 속스님한테 파티장 좀 줄래요?
예.
주셨구나.
속세, 속세님, 예, 파티장이에요.
파장 권한, 파장 권한.
일단 뭐 아무것도 안 떴 안 떴네요.
맛있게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어, 풀어주세요. 장표 하나만 먹읍시다.
저 이거 경쿠 좀, 경 경쿠 좀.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게 최종 보스 보상이라고?
아,
진짜 너무 짜다.
아, 아, 막, 딴 데는 첫 주에도 나, 첫, 첫 클에도 나오고 막 그러던데.
혹시 혹시 전분 켜 보신 분? 저 백이십오 조 나왔어요.
좀 못 눌렀어요, 저. <laughs> 로딩이 길어가지고.
음. 음. 얼마 나 얼마 나와요?
저 바로 보스 있어서 가볼게요. 저는 열 시에 바로 보스라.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속세님 그거 얼마 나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백조 나오신.
교수님.
음. 그래도 이게.